여진아, 위장술도 마신다고?
네.
아빠 술 안 마셔.
<laughs>
아빠 술 끊어. 아빠가 얼마나 안 마셨냐면 한 달 동안 술 한 방울도 안 마셨.
오!
진짜 맹세.
박수, 기쁨의 박수 소리가 <laughs> 어때요?
좋아. 근데 아빠 술 안 마시는 게 좋아?
네.
왜?
왜냐면 아빠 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예요.
술을 마셔도 많이 안 마시면 건강할 수 있지.
아, 그래도 술은 아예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.
조금씩만 적당히만 마시면 좋아.
맥주도 술이에요?
응,
아, 그렇네요. 그럼 맥주는 한 잔만 먹, 한 방울만 먹고요.
응,
맥주는 한 방울, 한, 맥주는 한 방울만은 먹어도 되고요.
응,
한 방울만 먹은 이후로 계속 마시면 안 돼요.
응,
맹세?
응. 위장술은?
복사. 위장, 위장술은 많이 마셔도 돼요.
<laughs> 알았어.
위장술, 위장술이잖아요. 숨기 위한, 막상들 나타났을 때 술, 숨기 위한.
알았어. 아빠 근데 오월달 한 달 동안 술 한 방울도 안 마셨다.
오, 아빠 최고.
대단하지?
아빠 고마워요.
아니야.
아빠의 맥주 한 방울만 마시세요.
아빠도
딱 한 방울만.
알았어. 아빠도 건강해져서 여진이 옆에서 똑 붙어서 오래오래 지켜줄게.
네, 저도요. 근데 엄지공주는 얼마나 작을까요?
음, 착한 거. 여진이 엄지만큼 작지.
아, 그런데 <laughs> 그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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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러, 이렇게
<laughs> 아빠 엄지 크니까 여기 크면 크게 그래도 돼.
오 <laughs> 아우 아우 아니다.
<laughs> 밥 먹어.
아, 발명왕 할 때 음식도 필요해요.
그래?
네, 양파.
양파도 필요하다고? 뭘, 뭐를 만드는데?
<laughs> 뭐를 만드냐면 현미경.
현미경 만드는데 양파도 필요해?
네, 양파의 표피를 관찰하고 관찰하기 위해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볼 때, 그때 현미경 다 만들면 양파 사서 보면 되지.
네, 튤립의 표피도 관찰할 수 있겠네요.
당연하지.
근데 가지의 표피는 없죠?
있어?
있어요?
다 구할 수 있어.
와! 꼭 양, 네?
안 돼. 아빠는 안 되는 거 없어. 다 할 수 있어.
오! 그럼 양파 꼭 아니어도 되겠네요.
당연하지.
우, 우리 집에 양파 없어요?
사오면 되지.
야, 없군요.
지금 당장은 없지만 나중에 사오면 되지.
네.
뭐든지 다 할 수 있으니까 여진이 아무 걱정 말고 뭐든지 다 해봐.
아, 이별 어쩌지.
뭘?
별들.
별들 떨어졌어?
네, 스팽글.
그럼 나중에 모아서 담으면 돼.
오, 근데 어떻게 모으죠?
걱정 마.
하나라도 빠진 게.
아빠가 다 주워줄게.
고맙습니다. 하나도 빠짐없이 할 수 있나요?
당연하지.
좋아요.
먹어.
네.